뒤풀이와 뒤풀이 중 올바른 표현은 무엇인가? 뒤풀이. 시, 그림, 글씨에 능한 예술가였던 율곡 이이의 어머니는 누구일까? 신사임당. 어른아이가 늘어나는 사회현상을 반영한 용어는? 피터팬 증후군. 기독교인이 하느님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 교회를 지원할 목적으로 납부하는 통상 수입의 10분의 1을 가리키는 납세 방식은 무엇인가? 11조. 1963년 전두환, 노태우, 정호용, 김복동 등 대한민국의 육군사관학교 11기생들이 주도하여 비밀리에 결성한 조직이다. 전두환의 쿠데타와 군부 정권을 지탱하였던 이 비밀 조직은 무엇일까? 하나회. 야구에서 타자가 공을 타격한 후 방망이를 던지는 행위를 일컫는 말은? 배트 플립. 생물체가 생명 유지에 필요한 최소의 열량을 무엇이라 하는가? 기초대사량. 테니스, 배구, 탁구 따위에서 승패를 결정하는 마지막 한 점을 남겨놓고 동점을 이루는 일을 무엇이라 하는가? 듀스. 6.25 전쟁의 발발 연도는 언제인가? 1950년. 미국이나 유럽의 중국 음식점에서 후식으로 제공되는 과자로 과자의 안쪽에는 운세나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쪽지가 들어있다. 작은 크기의 바삭한 식감을 지닌 이 과자는 무엇이라 할까? 포춘 쿠키. 1919년 6월 28일 파리 평화회의의 결과로 31개 연합국과 독일이 맺은 강화조약은? 베르사유 조약. 2002년 한일 월드컵, 2006년 독일 월드컵, 2010년 남아공 월드컵 국가대표로 활약했다. 반지의 제왕이라고 불렸던 이 선수의 이름은? 안정환. 러시아의 수도는 어디인가? 모스크바. 만원 지폐에 새겨진 인물은 누구일까?
세종대왕. 자유자재로 나타나고 사라진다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신출귀몰. 빛의 삼원색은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 제주도는 이 세 가지가 많다 해서 삼다도라고도 불린다. 이 세 가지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일까? 여자, 바람, 돌. 색상 대비를 이루는 색상, 즉 반대되는 색상을 의미하는 단어는 보색. 사회적 혼란으로 인해 규범이 사라지고 가치관이 붕괴되면서 나타나는 사회적, 개인적 불안정 상태를 뜻하는 사회용어는 아노미 현상. 세계에서 가장 넓은 나라는 어디인가? 러시아.